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어떤 두 사람이 예수님께 나왔어요. 아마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그 가운데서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이와 같은 말을 했어요. 뭐냐면 이 어떤 사람들이 예배할 때 제사를 드렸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그들이 누구냐면 갈릴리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때 빌라도가 그들을 죽이라 명령했다는 거죠. 그래서 군사들이 가서 그들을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예배하는 도중에. 제사를 할 때 피를 들여 제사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뭐냐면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저희의 제물에 섞었다고 그랬는데 그들이 그 거기서 죽었기 때문에 그들의 피가 거기 섞였다라는 그 말이겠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배하는 중에 지금 죽임을 당한 거예요. 아, 이슈가 됐겠죠. 그렇죠. 이들이 지금 예수께 지금 이 말을 한 이유가 뭘까요? 자, 예배하는 중에 죽임을 당할 수 있었을, 죽임을 당한다는 게 이해가 되십니까? 순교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근데 지금 예배하는데 죽었단 말이에요. 이 두 사람의 심정은 뭐였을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라고 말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 보면 뭐겠어요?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겠죠. 왜냐하면 그 예수님께서 그 다음번에 하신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았으므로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이들이 더 죄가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너희보다도 이 사람들이 더 죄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죽었다고 생각하느냐? 이 사람들이 지금 말했다는 건 뭐예요? 그들이 죄가 있으니까 죽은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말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전에 어느 분의 그 자녀가 정말 잘 키웠는데 젊은 나이에 죽었어요. 젊은 나이, 그런 애들 많잖아요. 저희 그, 내가 이제 예전에 이제 그 아동부에 맡고 있던 아이도 정말 이제 한 열 살 된 아이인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처음 갔어요. 제가 그걸 직접 제 담당했던 아이인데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믿음의 가정이고. 근데 누군가는 그걸 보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를 왜 데려가셨어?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죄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겉에서는 막 위로를 합니다. 어느 분의 그 목사님의 자녀가 돌아가 죽었을 때, 하나님의 불 들어갔을 때 그때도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막 위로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녀를 받으셨다. 뭐 이러면서 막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하지만 뒤에서는 어떤 말이 나오냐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느냐.
오늘 그런 말이에요. 지금 이 말이. 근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삼 절 말씀 그리고 오 절 말씀 우리가 봐야 되는데 삼 절 말씀이 뭐예요? 너에게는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들이나 너나 너희나 우리는 다 뭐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우리 똑같이 죄인이야. 어? 어떤 세상에서 어떤 일을 당했다고 해가지고 그들이 죄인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문제를 안 당합니까? 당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데 왜 문제를 당해요? 그럼 그들에게 문제가 있어서? 그들이 죄인이라서? 그건 아니에요. 왜 그렇습니까? 세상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 역시도 어디에 있어요? 지금 세상 속에 있잖아요. 세상은 지금 인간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누구에게 속해 있는 거예요? 사단에게 속해 있어요. 세상 가운데 있는 과정 속에서 얼마든지 문제가 다가올 수도 있고 어려움이 다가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인간의, 다시 말하면 예를 들어서 지금 오늘 여기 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지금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서 지금 열여덟 명이 지금 치여 죽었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거 무엇 때문에 그 성벽이 무너졌겠어요? 자연재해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사람이 부실하게 공사해서 무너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요즘에 지금 폭우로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고 태풍으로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했을 때 그들이 왜 죽었습니까? 왜 그들이 많은 재산을 잃었습니까? 왜 그들이 그렇게 됐습니까? 라고 말할 때, 또 얼마 전에도 또 그 같은 사건, 저 포항에서 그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럼 그런 걸 볼 때마다 그럼 그들이 죄가 있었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얼마든지 믿음의 사람들도 그렇게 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항상 어떠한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되냐? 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고 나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아멘.
우리가 사나 죽으나 모든 것이 다 주의 뜻인 거예요.
아멘.
우리가 기적적으로 살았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섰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앞에서 사고를 당한 사람은 그가 죄가 많아서 때문이다가 아니라 그 원인에 대해서는 그거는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일을 우리가 당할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바라봐야 돼요? 아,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언제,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럴 때, 자, 여러분 보십시오. 예배하다가, 여기 지금 여기 보니까 갈릴리 사람들 제사하다가 죽임을 당했으면 이 사람들은 천국에 갔을까요? 지옥에 갔을까요? <laughs> 자, 바꿔 말해서 예배하다가 갑자기 큰 사고가 나가지고 예를 들어 뭐, 뭐 건물이 무너졌다든지 뭐 아니면 무슨 뭐 불이 났다든지 그래가지고 사람이 죽었어, 예배 중에. 그러면 그 사람은 순교한 겁니까? 자, 여기 얘기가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도 예배할 수 있다. 회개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예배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믿음 없이 그 자리에 들어와 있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배하다가 올라갔으면, 아, 물론 예배할 때 예배하지 않고 예배의 자리가 아닌 곳에 가 있을 때 그 사람이 믿음이 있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그렇지 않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 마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날마다 믿음 안에서 서 있는 사람이라면 어떤 일을 당했을 때 그가 구원받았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예배 자리에 있었다고 해서 반드시 그가 의로웠다, 믿음이 있다 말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럼 그건 누구만 알 수 있는 거죠? 하나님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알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여기서 말할 때 그 두 사람이 지금 예수께 와서 이런 일을 고할 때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말씀은 뭐냐 하면, 그들이 그렇게 됐다고 해가지고 그들이 죄가 많다? 아니, 너희가 그들보다 더 의롭다? 그들은 너희보다 더 죄인이다? 이렇게 보지 말아라. 누구라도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라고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라도 이런 일을 당할 수가 있어. 그런데 그 순간에 그 사람이 정말로 회개한 사람이냐 아니냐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비행기 사고가 나서 비행기가 추락했는데 그 비행기 안에 믿음의 사람도 있고 믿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가 있다라는 말이죠. 거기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정말로 온전한 믿음으로 서 있느냐 아니냐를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 앞에 나는 정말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정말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죽은 인생이죠. 고백하면서 날마다 주님 앞에 정말 죄인인 마음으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지금 살아있습니다. 날마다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의 그 은혜 속에서 날마다 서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그냥 형식적으로만 있느냐? 그거는 그 사람밖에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그러면 과연 이 사람이 정말로 어떠한 사람이냐, 정말 그 마음에 회개한 사람이냐 아니냐를 그럼 뭘로 알 수 있어요? 주님은 아시고 그건 아는데 죽었단 말이에요. 그럼 누가 평가할 수 있어요? 뭘로 평가할 수 있겠어요? 그럴 때 주님이 하시는 말씀 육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읽어볼게요. 읽습니다. 시작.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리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우리는 아, 알 수가 있어요. 뭐죠? 지금 특정 단어가 뭐가 떠올라요? 열매가 떠올라요. 열매. 지금 비유로 말씀하실 때 이 한 사람은 누구냐면 이 아마 이 그 포도원 주인, 무화과나무 주인이겠죠. 그렇죠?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어요. 포도원에 무화과, 포도원에 포도를 심은 게 아니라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단 말이에요. 이 세상 속에 지금 무화과나무가 있어요. 누구죠? 우리를 뜻하는 거죠. 자, 그런데 주인이 매년 왔어요. 삼 년 동안 왔는데 지금 열매를 찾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지금 뭐 하려고 하냐면 찍어서 버려야 되겠다. 야, 이, 여기 이 땅에 맞지 않나 보다. 찍어버리고 땅만 지금 소비하지 않았느냐? 이거 찍어버리고 새로운 걸 심어야 되겠다. 지금 그런 마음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여기 보니까 한 사람이 있어요. 그 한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 포도원 지기, 포도원 지기, 칠 절에 보니까 포도원 지기가 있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일 년의 유예를 거치는 거예요. 지금 이 여기서 이 삼 년 동안을 포도 열매를 맺, 아니, 무화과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 나무가 일 년을 더한다고 맺을 수 있을까요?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맺을 수도 있고 맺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포도원지기가 주인에게 뭘 말합니까? 일 년만, 다시 말하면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상징하는 것 같아요? 이 포도원지기는 예수님 연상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그리스도는 왕, 제사장, 선지자의 직분을 맡은 사람들에게 기름을 부었, 부었어요. 그 기름 부은 자를 바로 그리스도라고 말하는데 결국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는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제사장, 그 가운데 왕, 제사장, 선지자 가운데 제사장, 제사장의 역할이 뭐였냐면은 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 역할이었다는 거예요. 인간이 죄를 지었을 때 그가 제사장 앞에 나오면 죄를 고하면 그 죄를 대신하여서 제 가져온 제물을 죽여서 피를 흘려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대신 기도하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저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그의 죄가 사해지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당신을 죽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죄를 다 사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그 피 흘림을 착 펼치시면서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저를 사하여 주옵소서. 제 죄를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결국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중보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편에 지금 앉아 계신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 뭘 하고 계시냐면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는 역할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중보한다라는 말, 엄밀히 말하면 성경에서 중보하는 중보자는 누구만 될 수 있냐면 예수님만 될 수 있어요. 예수님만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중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중보기도한다, 중보기도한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 중보기도라는 말은 사실 엄밀히 말하면 잘못된 거예요. 성경에서는 우리가 누, 누군가를 위해서 대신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를 성경 뭐라고 말하면 도고라고 말하고 있어요. 도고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도고라는 말을 써요. 우리가 도고한다 그래요. 엄밀히 말하면 중보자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잘못 쓰면 말이 있어요. 우리가 중보하겠습니다, 중보하겠습니다 그러지만 우리는 중보자가 될 수 없어요. 진짜 중보자는 예수님이지. 우리는 도고할 뿐이에요. 근데 아무튼 지금 그 예수님께서 계속적으로 중보하고 계신다는 말이에요. 자, 중보하시는데 언제까지 계속하실 것이냐 이거예요. 열매를 맺지 못하면, 오늘 성경 말하니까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떻게 하겠다? 찍어버리겠다. 자, 이걸 우리가 분명하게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무조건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엄하신 하나님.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무조건 기다리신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리신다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보면 그렇지 않아요. 죄에 대한 심판이 있어요. 노아의 시절 때에도 하나님께서는요, 그 심판의 칼을 들어서 그들을 물론 완전히 심판해버린 걸 우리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건 우리가 끝까지 끝까지 우리가 죽기 직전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실 거야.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을 믿으면 내가 죄 지을 수 없으니까 이 세상 살면서 내가 놀 수 있는 모든 것 다 놀고 죄 지을 것 다 짓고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 내가 주님 회개합니다 하고 죄, 죄 지은 거 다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 거 아니겠느냐라고 말하는데 그때가 언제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 심판의 때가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가 우리를 탁 치시면, 아니 하나님이 안 치셔도 이런 세상에 여러 가지 많은 재앙을 만나가지고 갑자기 딱 죽어버리게 되면 그 순간 그 사람은 멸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아, 지금이 아니라도 되는 거 아닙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지금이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래요. 지금 구원받아야 돼. 지금 내가 예수를 만났을 때 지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의 자녀로 서야 되는 거예요. 나중은 없어요. 근데 우리는 마치 나중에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언제라도 우리를 기다리실 것만 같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여기 나오는 성경에 나오는 이 주인은 누구를 뜻합니까? 하나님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죄의 그 기한이 있어요. 심판의 기한이 있어요. 때가 차면 거두는 거예요. 심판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걸 지금 보류시키고 유보하고 자꾸만 자꾸 멈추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삼 년을 기다렸어요. 하나님이 삼 년의 기간을 뒀는데 예수님 일 년만 더요. 지금 그러고 있다, 그러고 있잖아요. 결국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서 있으니까 그거를 아는 순간 우리는 빨리 돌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때가 많은 것 같지만은요, 지금 세상에 보십시오. 온갖 사건 사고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그들에게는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그 일 년이 차고 나면은 심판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아, 그냥 무조건 기다리신 하나님이 아니다. 왜? 죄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 그러면 내가 정말로 회개하였는가를 뭘로 알 수 있느냐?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아까 열매라고 그랬잖아요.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에, 누가복음에서도 마찬가지로 삼 장 팔 절에 똑같은 말이 나와요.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누가 말했냐면 세례 요한이 말한 거예요.
요한이 세, 세례를 베풀면서 뭐라고 말하냐? 너희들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회개합니다. 내 죄를 하나님, 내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그냥 감정적으로 눈물만 흘려가면서 그냥 그렇게 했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회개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끔 착각하는 게 믿음을 감정하고 혼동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뭔가 막 이렇게 막 찬양하고 막 뭐 할 때는 보면은 막 기뻐가지고 막 뜨겁게 뛰고 막 열이 오르고 막 그래서 막 광란에 막 그런 걸 하잖아요. <laughs> 교회에서도 어떤 분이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를 했는데 하도 교회가 그러니까 교회가 자꾸만 세상적으로 변해가는 것이 아니냐 그러는데 뭐 그거는 넘어가는 얘기고, 중요한 건 뭐냐면 감정이 감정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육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자꾸만 감정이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감정이 막 내 안에서부터 막 뜨겁게 막 타오르고 뭔가 막 이러면 아, 내가 지금 성령 충만하다 느끼고, 어느 순간에는 감정이 막 흔들리면 내가 지금 성령 충만하지 않구나라고 느끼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거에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뭔가를 듣고 막 감정이, 감정에 북받쳐서 막 눈물이 막 흘러가면 그게 회개다? 아니에요. 나이가 드니까 조금만 드라마만 봐도 눈물이 흘러요. 그게 회개예요? 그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그걸 회개라고 생각해요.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회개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회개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정확하게 그 열매가 뭔지를 모르니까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그가 말한 그 내용을 보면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아홉 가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물론 그 외에도 더 많은 열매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것이 우리 안에 맺어지면 아, 내가 진짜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서 있구나를 그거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나만 아는 게 아니라 너도 알고 우리 모두 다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입술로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하는데 실제로 우리의 삶에 그런 열매가 없으면 그것은 뭐냐? 그냥 허공을 울리는 그냥 공허한 외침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왜 성경에서도 그런 말 하죠? 사랑장에 보면은 사랑이 없으면 천사의 말을 하고 방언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그때 그 사랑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성령의 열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럼 그 성령의 열매는 결국 뭐예요? 우리가 회개함으로 맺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수많은 일들을 당할 수가 있어요. 왜? 이 세상은 이미 타락했고 이 세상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밖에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땀을 흘려 노력하면 먹을 수는 있게 해주셨단 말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멈출 수가 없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그 심판이 지금 유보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임한다. 아, 지금도 하나님 끝까지 기다리시니까, 끝까지 하나님 오래 참고 기다리시니까 언제까지라도 참고 기다리시겠구나. 아니요. 너희가 생각지도 않은 때 인자가 오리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심판은요, 갑자기 말하는 거예요. 전혀 생각지도 못한 그 순간에 갑자기 말하는 거예요. 내가 차가 여기 지하를 못 내려가요. 이게 자꾸 걸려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가끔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차가 댈 데가 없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뒤로 차를 대거든요. 다 되니까 난 돼도 되는 줄 알았어. 한 번도 딱지 뗀 적이 없으니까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딱지가 날아갔어. 한 장이 아니라 한꺼번에 밀렸다가 두 장이 날아갔어. 보니까 날짜도 떨어져 있는데 한 번쯤 보내줬으면은 경각을 하고 안 됐을 텐데 안, 안, 안 오니까 안 돼도 되는 줄 알고 됐다가 <laughs> 두 번이 한꺼번에 날아갔어. 갑자기 안 돌다가 왜 도냐고 거기를. 그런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그냥 평상시 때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갑자기 단속이 와가지고 그렇게 됐단 말이죠. 똑같은 거예요. <coughs> 언제 주님 오실지 알지 못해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세상 살아나가면서 뭐 죄를 짓고 마음대로 살아도 어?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 있어? 어, 믿지 않는 사람도 그러잖아요. 야, 내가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시네. 뭐 심판? 야, 내가 지금 말이야, 막, 어, 이렇게 살아도 웃기고 있네. 이렇게 말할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가 말을 해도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면 우리도 할 말이 없다고. 어, 진짜 하나님 왜 저런 악인들, 어, 내 생각 같은 내가 하나님은 지금, 지금 당장 그냥 번개 한번 톡 떨어뜨리고 싶은데 하나님 안 하시니까 어, 진짜 그런가? 아니라.
오래 참으시는 것 같지만 결국 뭐다? 반드시 하나님은 찍어버리신다. 그러니까 열매가 열리면 좋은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찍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 성령의 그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은 첫 번째 시작이 뭐로부터 시작되냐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돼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설 때에 성령이 내 안에 임하셔서 자꾸 우리 안에서 열매를 자꾸 맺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그 열매가 맺도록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 옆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기 성경 보니까 내가 두루 파며 거름을 준다고 했어요. 예수님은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자꾸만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뭐 하시느냐? 지금도 두루 파고 거름을 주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양분을 주기, 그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근데 지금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세요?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 중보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역할을 대신하는 분이 누구예요? 성령이에요. 성령이 지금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안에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까지 계속해서 우리에게 뭐 하세요? 거름도 주시고 계속해서 우리의 그 주변의 땅 막 기경해서 벌레도 잡고 막 이러면서 그 열, 나무가 건강해져서 열매를 맺도록 하시다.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하면 되냐면 하나님 앞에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서서 성령의 의자에 서려 나아갈 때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맺게 하시는 그 열매를 우리는 맺어야 되는 거예요. 은혜. 은혜 아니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서 있을 때 우리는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우리는 기쁨으로 주님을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얼마나 감사해요. 언제 주님 오실지 모르니까 두 사람이 함께 맷돌 가다가 한 사람 가고 한 사람 남는 거예요. 얼마나 억울해요. 두 사람이 함께 잠을 자다가 한 사람 가고 한 사람은 남아요. 뭔 차이겠어요? 열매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느냐, 회개하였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예수 앞에 나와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아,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뭘 바라봐야 되냐면, 아, 나는 저기서 나의 죄가 죽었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나는 저기서 나는 새 사람이 되었구나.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죄를 주 앞에 다 내려놓습니다. 나는 새롭게 됐습니다.
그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 은혜 가운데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예수 안에서 날마다 주님 나를 새롭게 해서 주님께 감사함으로, 혹시라도 내 마음 가운데 또 여전히 세상적인 마음이 있을 때 주님 앞에 또 나와서 그걸 아뢰 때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죄 없다 하시고 치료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한 열매 맺게 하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서게 된다.
아멘. 아멘.
얼마나 감사해야죠. 정말 정말 감사한 거죠. 그래서 날마다 성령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